요 가위바위보 지면은 한 바퀴 더 돌아야 되거든요. 가위바위보를 이겨야지 빨리 넘어갈 수가 있어요. 마리수만 늘릴게요.
앞으로 시간 나면 자주 오겠습니다. 방송이 간지 그 자체네요. 머그님이 추천해주신 이유가 있었어.
<laughs> 뭐 취향이죠, 취향 뭐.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고기 방패? 파워. 그렇지. 연사력이 좋아지죠. 파워 먹으면. 이렇게. 열쇠. 열쇠 두 개인가 먹어야 돼요. 오, 또 열쇠 나왔다. 오케이, 먹었다. 햄버거. 저거 먹으면 에너지가 자꾸 늘어나요. 계속. 그러니까 마리수가 늘어나요. 마리수가. 햄버거 못 먹었다.
악당 둘리다. 동네 형이 오락실 게임하는 거 뒤에서 구경하는 기분입니다. 키키으.
아. <laughs>
재밌네요.
요렇게. 오늘 좀 잘 되는데 이거? 아, 첫 판이지. 첫 판이라 그래. 저거 햄버거 저거 먹어야 되는데. 마리수를 많이 모아놔야 돼요. 잠깐만. 여기 고길동 나오나? 여긴가? 아, 여기 고기 방패네. 여기가 고길동이다. 이거는 가위바위보를 하자. 이겨야 돼요. 이렇게 세이브 해놓고. 아, 졌다. 이러면은 다시 한 바퀴 더 돌아야 돼요. 이겨야지. 이겼다. 열쇠를 가지고 가거라. 적의 두목을 처치하라. 다음에 만나자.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독약이거든, 저거? 독약이라고 해야 되나? 먹으면 에너지 따라요, 어차피. 아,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뭐. 스피드. 그렇지. 오케이. 아싸. 에너지 많이 채웠다.
누구인가?
야, 왜 안 나와? 아싸, 깼다. 에너지 별로 안 딸고 깼어요. 요게 4판인가? 5판인가? 그 정도 되거든요, 스테이지가. 파워. 열쇠. 고기 방패. 와싸, 열쇠 또 먹었다. 초반에 열쇠가 2개 나오네.
누구인가?
좋았어. 연사 쩔죠? 오, 아, 이 스피드가 느리니까 햄버거를 못 따라가네. 이걸 먹어야 돼. 오케이.
누구인가?
햄버거 먹어주고. 아, 고기 방패 없어졌다. 저거 먹으면 안 돼. 햄버거. 이거 먹으면 안 되고. 파워 먹고. 햄버거. 스피드. 그렇지. 이게 빠르다. 파워. 고기 방패. 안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햄버거 화면 밖으로 나갔다.
누구인가?
너무 잘하셔요.
예. 그렇지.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를 하자. 주먹. 가위바위보를 하자. 그렇지, 이겼다. 스피드. 햄버거. 야, 스피드 먹어야 돼. 아, 못 먹었다, 이씨. 저걸 먹어야지. 보스에서 수월한데. 내가 잘 피하는데. 아이씨, 너무 많이 맞았다. 아, 많이 맞았다. 괜찮아.
키읔.
지금은 무기가 정해져 있는데 나중에는 무기도 바뀌어요. 먹을 수가 있어요. 야, 여기는 어렵다. 확실히 어렵죠? 아, 열쇠 못 먹었다. 어이씨, 벌레 새끼. 햄버거, 아, 저 햄버거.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아, 햄버거. 야, 씨, 졸라 많이 맞았다. 안 돼.
누구인가?
고기 방패. 이게 빨리 저게 나와야 돼. 이 무기가 나와야 되는데. 파워, 파워. 그래. 이렇게 돼야지 연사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잡는데. 야, 못 먹었나? 아, 못 먹었네, 스피드. 아. 야, 에너지, 아, 열쇠도 못 먹었다. 아, 골 때리네, 이거. 햄버거. 아, 이번 왜 이렇게 어렵지? 아, 씨. 야, 햄버거 스피드 다 놓쳤네. 열쇠도 다 놓치고. 이게 열쇠 먹고 아까 고길동한테 가기 전까지는 무한 반복이거든요, 이거? 열쇠 두 개 먹어야 갈 수 있어. 아, 열쇠 나인데, 씨. 아니, 정면에서 좀 나와야 되는데 뒤에서 나오네. 스피드 없어가지고 먹으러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게. 봐봐요. 이 게임이 좀 약간 허접하긴 해요, 이런 거 보면은.
누구인가?
이런 게 게임성이 좀 별로 좀 떨어지는 거죠. 요런 요소들이.
안녕하세요, kkorimi입니다. 람지.
예, 예. 아싸, 먹었다. 파워나 하나 더 나오지. 스피드하고. 이런 거 말고. 그래, 파워. 그렇지.
가다겜 둘리.
아우, 저 햄버거 저 새끼 도망가네.
아, 스피드는 하나 나와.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가 없으니까 이게 나와도 먹으러 갈 틈이 없어요. 스피드 나왔나? 아닌데? 스피드 먹은 건데 이 정도 스피드면? 가자, 가자. 아, 지금 아까 6마리인가? 5마리인가 있었는데 지금 0마리에요, 0마리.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0마리에요, 0마리. 여기서 다 죽었어요. 죽는 것도 그냥 에너지만 딸는 거지. 따로 죽는 그런 게 없어, 이거. 여기 딱 보스 나오는 장소 같은데? 됐다, 깼다. 이게 4판인가 5판이 2판이었나? 정확하게 모르겠다. 5판인 것 같아요. 아우, 파워, 파워 나와, 파워. 야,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없다. 안 돼! 야, 에너지 너무 없다. 햄버거. 그렇지. 와, 죽다 살았네. 에너지는 계속 햄버거 먹으면서 늘려가면 되는데. 목탁. 목탁 새끼. 요렇게 햄버거 먹어가면서. 아싸, 햄버거 또 나왔다. 좋았어.
이게 더 낫겠다. 이게 더 멀리 떼는 것 같아. 아우, 저 스피드 못 먹었네. 요거 다음이 끝판이었던 것 같아. 묵. 어? 야, 씨, 바로 내가 바로 세이브 안 했네. 됐다. 야, 씨! 스피드 못 먹었다. 요때 세이브를 해야 되는데. 요때 세이브를 해놓고. 야이씨. 요렇게 해. 왜냐면 한 바퀴 더 돌아야 되거든요. 아, 이거 스피드 너무 느린 것 같은데? 잠깐 멈추지?
적의 두목을 처치하라면서 열쇠로 간보는 고길동 인성.
누구인가?
아, 너무 느려가지고. 너무 느려. 이걸로 깨겠나? 근데, 아, 죽었다. 야, 이거 여기서 세이브를 해놨네. 이게 스피드가 빨라야지 빨리 가가지고 빨리 돌아서거든요. 이게 멀리 떨어져서 돌아서 때려야 되는데 가까우면 총알 쳐맞잖아요. 스피드가 느려 이게. 아이씨.
한 번에 많이 못 때리잖아요. 너무 느리니까. 와, 이거 실패할 것 같은데 오늘은? 스피드를 못 먹은 게 지금 크다. 스피드를 먹고 왔어야 돼. 아이씨. 스피드를 먹고 왔어야 되는데.
클람지 잔다.
스피드 먹고 왔어야 되는데. 아, 이 스피드가 느리니까
새새키.
제대로 피할 수가 없네. 아이, 또,
스피드는 역시 김건모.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아씨. 야. 이렇게 잡아보자.
스피드는 011이지.
아싸! 뭐 한 칸 야, 한 칸 남기고 잡았다. 미쳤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게 끝이 아니라니까. 변신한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끝판이에요. 저걸 잡아야 돼. 근데 아까 상당히 많이 때리니까 죽던데? 그러니까 마리수를 늘려놓고 여기까지 왔어야 돼.
누구인가?
이런 식으로 조금 때려가지고는 잡기가 힘들어요. 아싸, 요번에 많이 때렸다.
요럴 때 많이 때려야 돼. 좋은 위치 걸렸을 때. 요때 많이 때려야 되는데, 요때. 요럴 때. 아씨, 너무 많이 맞았다, 이거. 아싸, 많이 때렸다. 세이브 할게요. 아, 또 이 새끼 밑으로 오네. 아이씨. 너무 많이 맞았는데, 이거? 안 되겠다. 아이씨. 요때다. 그렇지. 여기서 내가 공략법을 알지. 요렇게 갔다가 여기서 점프해서 요렇게 때려야 돼.
이무기 디귿디귿.
요렇게. 아, 한 번 뛰어야 되는데, 이거. 두 번 뛰었네. 요렇게. 좀 이따 더 빨라지거든요? 패턴이 되게 단순해요. 또 변신하죠, 이렇게. 좀 더 빠르나? 빨라진 거 맞나? 색깔만 바뀌었나? 빨라졌죠? 나 왜 마리수 왜 이렇게 많아졌지, 갑자기?
근데 둘리가 뭔 뱀색을 닦고 있나요?
잡았다. 잡았죠? 점수 보너스 탄 건가? 마리수가 많아졌네, 갑자기.
자, 엔딩이요, 엔딩. 아, 힘들다. <laughs> 아, 선풍기 좀 키자.
여기저기 내 방울.
또치 제가 타조죠, 타조.
브금 간지.
또치가 타조 아니에요?
새새끼요.
예, 새새끼. See you again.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누구인가?
토치 말고 토치는 없나요?
이거 계속 음악 나오네. 여기서 끝난 것 같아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더 있나? 아, 이제 처음으로 돌아오죠.
둘리는 공룡 도우너는 외계인이라 희귀하기라도 하지.
잼잼 클럽.
토치는 걍 타조놈이 너무 남어는 것 같아요.
예.